2025년 행복하려면 꼭 읽어야 하는 책 3가지 한번 추천해 볼게요. 하이라이트 문장들도 몇 가지 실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행복의 기원이라는 책이고 서은국 교수님이 쓰신 책이에요. 유퀴즈에도 한번 출연하신 적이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이제 행복은 유전이다 라는 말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게 외향성 점수가 높은 사람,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외향적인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좀 더 행복을 느끼고 살고 있다, 이런 내용들도 함께 싣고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몇 개 문장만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객관적으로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보다 이미 가진 것을 얼마나 좋아하느냐가 행복과 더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가진 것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것이 행복에 더 가까워지는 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행복 확률을 높이려면 즐거움을 주는 다양한 행복 압정들을 일상에 뿌려놓아야 한다. 친구, 커피, 나의 행복 압정들은 이런 것이다. 그래서 본인의 행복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의 행복 압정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생각을 좀 해보시고 일상에 자주 접할 수 있도록 뿌려놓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권 당첨 같은 일확천금의 경험은 장기적인 행복의 관점에서 보면 저주가 될 수도 있다. 복권에 당첨된 자들의 행복 더듬이는 둔해진다. 쇼핑, 친구들과의 식사 같은 일상의 작은 즐거움에서 이전 같은 기쁨을 더 이상 느끼지 못했다. 큰 자극의 후유증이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복권에 당첨되면 행복에 가까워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거다라고 무작정 생각할 수 있는데 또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라는 책입니다. 작가는 태수라는 분이고요. 그래서 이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라는 책에 몇 가지 문장들을 좀 볼게요. 세상 일이란 게 축하를 받으면 작은 일도 기쁜 일이 된다. 반대로 축하받지 못하면 대단한 일도 당연한 일이 되고, 나의 행복도 중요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행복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주변 사람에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좀 오버해서 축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지면 본인의 행복도 이제 지킬 수 있는 게 되니까 그런 측면으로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록되지 않은 기억은 생각보다 더 추억으로 남지 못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지갑만큼이나 카메라를 잘 열어야 했다. 늙어서 돈이 없는 것만큼 서러운 게 추억이 없는 것이니까. 그래서 여기 책에서는 카메라를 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카메라를 여는 것도 여는 것지만 저희들이 이제 일기를 쓰거나 여행을 다녀와서 그 여행의 여운을 글로 남기거나 이런 것들도 추억을 보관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다이어리나 여행 일기나 이런 것들을 좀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잊혀지지 않도록 추억할 수 있도록 보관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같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정확하고 어려운 진단명이 아니다. 따뜻한 무관심이다. 저는 이 따뜻한 무관심이라는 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통화가 불편하다는 사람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콜포비아라는 감정 없는 진단명이 아니라 그래, 그럼 문자로 하자라는 다정한 무관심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다라고 했을 때 상대방이 불편해하는 부분을 캐치하는 것도 이제 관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따뜻한 무관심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사람에 대한 나의 관심인지 그냥 나의 단순한 호기심인지 이거를 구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습관의 말들이라는 책인데요. 여기에도 굉장히 많은 문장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독서 노트를 쓰는데 그 독서 노트에도 많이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문장 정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온전한 이해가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모든 이해는 오해다. 내가 누구를 좋아함은 그를 긍정적으로 오해한 것이요, 누구를 싫어함은 부정적으로 오해한 것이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긍정적으로 오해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반복되는 일상에서 반복되는 일들은 그 익숙함으로 아예 기억에서 사라지기도 하고 오히려 새겨지기도 하겠구나. 안타깝게 기억에서 휘발시켜버린 것 가운데도 새겼으면 좋았을 것이 있지는 않았을까? 그러니까 내 기억에서 휘발돼서 지금은 기억하지 못하는 것들이지만 내가 아마 아쉬워했을 만큼 새겼으면 좋았을 기억들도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에서 휘발시켜버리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건, 그런 에피소드 이런 게 있을 때에는 일기장에 꼭 기록을 해놔서 나중에 후회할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권을 한번 추천을 해봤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